교감 선생님, 저희 코로나19 관련해서 교직원 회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교직원 회의, 이 시국에? 아, 회의를 하기는 해야 하는데 전체 인원이 모이는 건 위험하고.
옆 학교 봤더니 온라인 회의 하던데 어떠세요?
좋은데 교무부장이 한번 추진해보세요.
우리 학교 단톡방을 개설하였습니다. 아, 저는 교무부장입니다.
수고가 많습니다. 전달 사항이 있는 부서는 말씀해주세요.
온라인 학습 준비하실 때 저작권 침해가 가장 우려되시죠? 교육기관 원격 수업 및 학습을 위한 저작권 내용 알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 폰트와 배경음악은 사용하실 때 동의가 필요하니 점검하는 것 잊지 마세요.
주의할 점도 있나요? 온라인 수업은 낯설어서요.
허락 없이 교사, 학생 사진을 공개하거나 다운로드한 강의 동영상 등을 제3자에게 배포 및 전송하고 제3자에게 아이디, 비밀번호 등을 공유하는 것도 저작권법 위반이 될 수 있으니 학생들에게도 꼭 안내 바랍니다.
개학 후 급식 운영과 관련해서 선생님들과 논의하고 싶은 게 있어요. 교육청 지침이 별도로 있나요?
네, 교육청에서 내려온 학교급식 운영 방안 내용 알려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식당 배식이니까 급식 시간을 연장해서 학년별로 배식 시간을 나누어야겠네요.
확진자 발생 시 접촉자 파악을 쉽게 하기 위해 지정좌석제를 권고하나 봐요.
우리 학교도 급식실 바닥에 안내문 붙이는 방법과 지정 좌석제를 도입하고 식판과 숟가락을 조리 실무사가 직접 전달하는 것도 고려 중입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리고 급식 지도에 있어서는 여러 선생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무엇이든 말씀해 주세요.
아래 5가지를 꼭 지도해 주세요. 첫 번째, 식사 전 손 씻기 및 소독 지도. 두 번째, 배식, 퇴식 시 마스크 착용.
세 번째, 앞 학생과 적정한 간격 두며 줄서기 지도. 네 번째, 식사 중 대화 자제. 다섯 번째, 개인 음용수 지참 적극 지도.
넵, 협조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걱정되는 점이 코로나19 유증상 학생이나 확진받은 학생이 나중에 학교에 나왔을 때 따돌림 받을까 걱정됩니다. 혹시 도와줄 방법이 없나요?
당연히지요. 우리 교육청에서는 심리상담 지원 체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학생들에게 비난이나 따돌림, 혐오 등이 폭력적 행동이라는 걸 사전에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상담은 전화 상담을 우선으로 해요. 만약 상담기관에 방문하게 되면 마스크를 꼭 착용하도록 안내해 주세요.
오늘 온라인 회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 논의 사항이 있으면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교직원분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실천해주세요. 역시 우리 학교 선생님들.